사모님, 요게 지금 실리콘 한번 지금 제거한 거거든요. 이제 깔끔하게 청소를 해야 되는데, 여기 보시면은 다 썩어 있잖아요. 지금 모래가, 사모래가 다 썩어 있잖아요. 네, 다 썩어 있잖아요. 네, 저쪽에. 보시면은 실리콘 제거하고서 이제 깔끔하게 청소할 거거든요. 있는데, 보시면은 다 썩어 있죠. 실리콘이 지금 속에. 네, 다 썩어 있잖아요. 네. 그런데 샤시라든가 샤시에 많이 묻어 있죠. 여기까지 다 이제 제거를 할 거거든요. 제거하고서 실리콘 작업 들어갈 겁니다. 상태가 속은 이런 거예요. 이후에다 그냥 덧방 치는 거죠. 이후에다가 그냥 색깔만 입혀놓고 가는 거죠. 제가 이제 청소를 깔끔하게 하고 실리콘 마무리 들어갈 거예요.